안녕하세요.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. 치매는 영어로 Dementia라고 하는데 정신이 제거된 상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선천적인 지적장애와 달리 후천적으로 발생하는 지적장애를 치매로 본 셈입니다. 최근에는 치매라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대신하기 위해 인지증, 실지증, 뇌퇴화증 등의 다른 용어들이 사용되기도 합니다. 치매는 뇌의 만성적 진행성 변성 질환에 의해 진행성 기억 손실, 의식 착란, 방향 감각 장애 등 기억과 지적 기능의 상실이 일어나는 임상증후군을 가리킵니다. 즉 고위 대뇌피질 기능의 다양한 장애, 지적 기억 인격의 전반적 손상, 감정 및 행동의 장애가 발생하여 결과적으로 일상생활 능력의 저하를 초래하게 됩니다. 중요한 점은 치매는 어느 특정 하나의 질병명이 아니라 증후군이란 것이고, 원인 질환에 따라 다양하게 발생하여 그 감별 진단이 중요합니다. 신경생물학적으로는 시냅스의 밀도가 정상인에 비해 60% 이하로 감소하게 되면 치매 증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. 이런 측면에서 치매의 강력한 3대 위험인자는 고령, 유전자, 교육 수준입니다. 우선 나이가 많아질수록 치매 위험이 높아지는데 65세가 넘으면 약 5%, 85세가 넘으면 20에서 40%까지 증가합니다. 혹 유전적으로 시냅스 밀도가 낮은 조건이라면 50에서 60대 조기에 발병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교육은 시냅스 밀도를 올려주어 인지여유 공간을 늘려주는 효과가 있어서 치매 발병을 늦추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이상으로 도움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